네, 게임을 사랑하신 여러분 잘 오셨습니다.
지스타 게임 저작권 보호 세미나에서 여러분들을 만나게 되어서 반갑습니다. 산업의 지속적인 성장 그리고 세계적인 인기도 장담할 수 없기 때문입니다. 게임 저작권 보호가 제대로 이루어지지 않는다.
침해 문제 또한 커지고 있습니다.
공동 세미나 개최를 진심으로 축하드립니다.
게임 저작권 보호 유관기관 공동 세미나 준비해 주신 각 기관의 관계자 여러분들께 감사의 인사를 드립니다.
저작권 기초 및 게임 저작권 관련 사례 배워볼 건데, 각각에 하나라도 없으면은 저작물이 아니다. 실제로 소송에서도 이거 가지고 많이 다툽니다.
그 IT 산업이나 미디어 산업, 또 콘텐츠 산업, 또 게임 산업에 대해서 많은 관심 가지고 그 요소 하나하나가 다 보호 대상이 될 수 있는 거예요. 왜 새로 개발한 부분에서 어느 것이 창작성이 있느냐.
그리고 여러분 게임도 막 하시잖아요. 게임도 하고 이런 것들이 다 저작권 보호와 연결이 되어 있습니다.
수익에 지장이 가니까 당연히 안 하겠지만 그게 붙지 않는다면 그러면 상관없는 거 아닌가 하고 그냥 올리는 경우가 좀 간혹 있는 것 같습니다.
이런 것도 이제 복제권 침해나 뭐 이런 전송권 침해가 될 수 있죠. 근데 이제 이걸 영상을 업로드한 유튜버 입장에서는 아니 요거는 내가 공표된 저작물, 니네가 영화를 공표한 거를 내가 인용한 거에 불과하다라고 하거나,
저작권이 있다라는 걸 전제로, 그러니까 그 올린 게 과연 그 사람, 그러니까 그 회사의 저작권을 침해하는 게 맞는지 일단 봐야 될 텐데,
원작자가 그저 그냥 가만히 두고 있어서 괜찮은 건지, 그럼 그거 자체로는 문제가 없는 건지, 그거 자체도 어쨌든 위험한 행동인지 좀 그것들이 궁금합니다.
일단 등록을 하셨다고 하셨잖아요. 등록을.
더큐님, 유재규 변호사님, 강선호 변호사님 모두 고생 많으셨습니다. 감사합니다.